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그러니까 지금 이음줄 붙어있는 가장 긴 음이 무려 9박이 되는 겁니다. 그거 잘 체킹하셔가지고 박자 확인하시고 연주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영스플룻의 대표 강사 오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레슨 11 들어가는 날이고요. 이 단원에서는 8분의 6박자에서 빠른 곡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빠르게 연주하면 너무 어렵게 레슨을 진행하게 될 것 같아서 그냥 느린 곡이라고 생각하고 8분음표를 한 박으로 checking해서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알레그로로 8분의 6박자 한 페이지 꽉 채워서 계속 8분음표가 나오거든요. 한 박씩 배를 통통통 튀기시면서 정확하게 끊어서 연습하시는 거를 목표로 두고 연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움직입시다부터는 빠른 곡이니까 8분표를 한 박으로 하되 박자를 좀 빨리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5.
행진곡의 경우에는요, 이음줄이 붙으면서 지금 상당히 박자가 헷갈리거든요. 제가 짧게 앞쪽만 개명창 한번 해드릴게요. 박자를 잘 체킹해 보세요. 레, 미, 파, 솔, 둘, 셋, 파, 둘, 셋, 미, 둘, 셋, 레, 둘, 셋, 시, 둘, 도, 레, 둘, 셋, 둘, 둘, 셋, 레, 미, 파, 솔, 둘, 셋, 파, 둘, 셋, 미, 둘, 셋, 레, 둘, 셋, 파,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파, 솔, 솔, 라, 둘, 셋, 솔, 둘, 셋, 파, 둘, 셋, 미, 둘, 셋, 레, 둘, 미, 파, 둘, 셋, 하나, 둘, 솔, 라, 둘, 파, 레, 둘, 셋, 레, 둘, 셋, 미, 둘, 셋, 도, 둘, 셋, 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그러니까 지금 이음줄 붙어있는 가장 긴 음이 무려 9박이 되는 겁니다. 그거 잘 체킹하셔가지고 박자 확인하시고 연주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귀뚜라미 노래 잔치부터는 조금 더 박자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180.
마지막 곡인 선로는 이어진다는요, 여기서 시키는 대로 두 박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지금 저희가 180으로 계속 연주를 하고 있었으니까 나누기 3 하면은 60 정도? 네, 60 정도로 두 박씩 점 4분음표를 한 박 기준으로 연주하면 되거든요. 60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레슨 11 끝까지 마무리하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새글 알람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